팔월 십일 오늘의 골방 말씀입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모든 것을 저희가 믿나이다. 세상이 부인할 때도 저희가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며 하나님 의지하며 살기 원합니다. 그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실 성령님을 의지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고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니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많은 이적을 행하시고 사람들 앞에서 성경의 바른 가르침으로 구원을 선포하셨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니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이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이 나타났지만 사람들이 믿고 따르지 않고 거부할 것을 이미 성경에 예언한 것입니다. 구약 이사야서의 말씀이 신약 이 시대에 예수님에게 나타나 주의 어린 양, 주의 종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행하여도 믿고 따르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현대에 이르러 해석하기로는 하나님께서 고의로 그들을 믿지 못하도록 조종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 여겨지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을 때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라. 이 말씀은 이사야서 육 장 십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를 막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 말씀을 분명히 그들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듣고 회개할 가능성에 관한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고침받지 못하도록 가리우고 듣지 못하게 하라고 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언제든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주님께서 하시려는 구원은 앞뒤가 맞지 않는 이상한 일이고, 이상한 일이 되고 맙니다. 이 말씀은 그래서 사실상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돌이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역설적으로 표현하신 것, 당시의 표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근심에 쌓여 복음을 전하는 이상한 형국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니라. 결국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것에 대한 예언이고, 예수님이 나타났을, 나타났을 때 그들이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지만 그에 반하여서 그를 통하여서 고집스러운 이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지 않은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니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셨지만 예수님을 믿고도 당장에 닥칠 육신의 위협 때문에, 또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받을 불이익 때문에, 또 그들의 미움을 사서 당할 고난 때문에 아직, 아직 예수님을 드러내놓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주님은 그 원인에 대해서 아직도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죄의 모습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그렇게 하는 이들 가운데는 알지만 그래도 이 땅에서 편안히 사는 것이 더 좋아서 하나님을 떠난 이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보여주시는 주님의 소망을 온전히 믿고 따르고 기억하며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주님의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오니 저희가 주님을 따르고 믿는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사는 동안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